지경, borders, enlarge thy borders, 네 지경을 넓혀라. 이 border라고 하면 육체적인, 정신적인 한계를 뛰어넘거나 극복하려고 할 때 이 표현을 우리는 사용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내면에, 우리 영적인 한계를 뛰어넘을 때는 어떤 말이 더 적합할까요? 저는 그래서 frontline이라는 단어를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Frontline. 이것은 전선, 최전선, 최전방 이런 뜻입니다. 우리 내면, 우리 영적인 지경은 늘 하나님과 사탄의 영역이 서로 맞붙어 있어서 치열하게 전쟁을 벌이는 영적인 전쟁터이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이 영적 영역의 특징은 중간지대가 없다는 거예요. 중립지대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역 아니면 사탄의 영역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뺏거나 아니면 뺏기거나입니다. 우리가 뺏지 않으면 뺏기게 된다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 가장 치열한 전쟁터이자 최전선이 바로 우리 영적인 영역, 우리 내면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내면의 지경은 어떻게 넓힐 수가 있을까요? 일단은 전선으로 나가야 되겠죠. 철저히 전쟁 준비를 해야 되는데 첫째로는 무기를 준비해야 되겠죠. 그죠? 우리 내면의 지경을 넓히는 영적인 무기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전신갑주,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배, 평안의 복음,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 이것이 우리의 영적인 무기라는 것이죠. 모든 것을 종합하면 곧 말씀과 기도로 통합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전선에는 혼자 나가지는 않죠. 그죠? 분명히 나의 전우가 있습니다. 전우와 함께 지휘관의 지휘를 따라서 저렇게 치열하게 전투를 벌이는 것입니다. 바로 저 전선이 저와 여러분이 지금 오늘 현재를 살고 있는 영적인 전투의 현장이나 마찬가지라는 것이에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유능한 지휘관입니다. 그리고 철저히 복종하는 군사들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감사하게도 가장 유능한 지휘관이 함께 계시죠. 우리의 절대적인 지휘관, 완벽한 지휘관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과 항상 함께 계시겠다고 약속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아주 유능한 지휘관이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누가 있어야 됩니까? 철저히 복종하는 군사들이 필요한 것이죠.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인 것입니다. 영적 전쟁은 우리 지휘관이신 예수님께서 주관을 하시지만 우리의 온전한 순종을 통해서 우리도 그 승리에 동참하게 하시는 과정인 것입니다. 그 지휘관이신, 완벽한 지휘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잘 순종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말씀을 잘 들어야 되겠죠. 말씀을 잘 알아들어야 됩니다. 먼저 그 음성을 듣는 귀를 우리가 준비해야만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내면의 지경을 넓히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그 세미한 음성을 어떻게 들을까요? 어떻게 들을 수가 있습니까? 첫 번째로 우리 안에 성경 말씀이 충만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말씀이 충만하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이 말씀이 들어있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세미한 음성을 절대로 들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우리가 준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읽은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이 쓰여진 말씀, 이것을 로고스라고 하는데 이 로고스 쓰여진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 레마라고 하는데 레마의 말씀으로 받는 훈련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훈련이 계속 되어져야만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내면의 지경을 넓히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전쟁을 준비하면서 우리의 내면의 지경을 넓히는 방법이라는 거죠. 하루에 10분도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러면 여러분 이 영적인 전투에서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다 보면 성령님이 여러분의 양심의 소리에 말씀을 하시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양심의 소리를 통해서 성령님과 매일매일 그날 그날의 이 음성을 통해서 때로는 성령님께서 꾸짖으시고 때로는 죄악을 꾸짖으시고 때로는 게으름과 나태함을 꾸짖으시고 때로는 격려하시고 위로하시고 때로는 내가 할 수 없는 말할 수 없는 것들로 고통 속에서 아픔 가운데 좌절 가운데 있을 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성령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친히 간구하시는 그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우리들이 날마다 체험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전쟁터입니다. 그것이 border예요. Front line이에요. 그곳에서 저와 여러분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이곳에서 내면의 양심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이 성령님의 음성, 이 음성에 우리는 순종을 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항상 순종하지 못해요. 많이 넘어지고 많이 실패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그 양심의 소리가 남아있다면 어떻게? 우리의 마음속에 말씀이 가득 차 있을 때, 우리 마음속에 말씀이 가득 차 있을 때 그 양심의 소리를 통해서 성령님이 계속 그렇게 찌르는 음성이 남아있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회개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돌이키면 됩니다. 그러면 계속 받아주세요.
주님께서 어제 회개하고 오늘 회개하고 내일 또 회개하고 또 죄를 져도 회개하면 계속 받아주십니다. 그것이 우리 하나님이에요. 그것이 우리 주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 하나님께 꾸준히 나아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이것이 언제 시작된다? 우리 안에 말씀이 가득 차 있을 때 시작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물론 불순종을 해도 좋다는 말씀은 아닙니다. 우리가 연약해서 자주 넘어지고 실패하고 우리는 불순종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지만 우리가 철저히 회개하고 돌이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항상 그 자리, 같은 자리에서 저 여러분을 기다려 주신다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내 안에 양심의 소리를 통해서 말씀하실 때 적극적이고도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훈련을 우리가 반드시 해야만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 내면의 지경을 넓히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혼자서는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필요한 것입니다. 모이기를 힘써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교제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교제를 통해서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성령님의 음성이 거기에서 검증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 단 한 가지 질문하실 것입니다. 내가 세미한 음성으로 너에게 날마다 날마다 준 그 음성에 너는 어떻게 반응했니? 이것을 물으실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본질적인 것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내면의 은밀하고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시는 이 성령님의 음성에 늘 민감하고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 그리고 그런 삶을 통해서 우리 내면의 지경을 넓히는 삶을 사는 것을 우리가 한순간도 멈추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